안녕하세요. SNPE 강사 최세연입니다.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는데요. 오늘은 현미팩과 팥팩, 그다음에 도자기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팥팩이 제일 먼저 나왔는데요. 자, 팥팩과 현미팩의 차이는 좀 뭐냐면 팥팩은 좀 착 감기는 맛이 있고요. 현미팩은 좀 묵직하게 어, 열도 조금 팥팩보다는 오래 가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뭐 둘 다 구입하기 그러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현미팩을 조금 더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버랑 같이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저는 끈을 감아서 끈 끝에가 아래로 내려오게끔 해서요. 전자레인지에다 넣고 일 분 삼십 초 정도 돌려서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끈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뭐 그날이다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앞에다가 착용을 하고 뭐 앞으로 묶어주셔도 되고 뒤로 묶어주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는 뭐 청소도 하고 집안일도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따로 시간 내지 않고 착용을 하고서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게 사실은 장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다가 착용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뭐 나는 위가 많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현미팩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로 해서 이렇게 허리가 나는 좀 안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착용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하나 주의할 점이 여러분들 요게 끈이 이 위쪽으로 오게끔 해주셔야 돼요. 간혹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게끔 해서 이렇게 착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럼 여기가 뜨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꼭 이렇게 SNPE 글자가 아래로 내려가게끔 이렇게 해서 단추가 기왕이면 없는 쪽이 좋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묶어주시면 돼요. 애기 엎은 것 같죠? 이렇게 해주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어깨 안 좋으신 분들이 또 계세요. 어, 어깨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똑같이 현미팩 사용하셔도 되고요. 요 부분이 안 좋은 거잖아요. 이렇게 어깨를 돌렸을 때 어깨 회전근개가 요 부분이니까 그래서 앞과 뒤를 같이 풀어주시면 좋은데 보통 그냥 이렇게 걸치고 계시거든요. 어, 아니면 이렇게 묶거나 이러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얘를 앞뒤로 이렇게 해서 크로스 하세요. 이렇게 해서 반대로 갑니다. 끈이 반대로 가면 이렇게 해주면 조금 더 안정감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끈을 이쪽으로 매지 마시고 같은 방향 말고 반대쪽으로 해서 당겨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용해 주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round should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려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부분을 풀어주면 좋겠죠. 아무래도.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얘가 뒤로 와서요.
얘가 앞으로 갑니다. 이렇게. 그럼 목까지 같이 풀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뒤로 가요. 뒤로 가서 등 뒤로 묶어줍니다. 등 뒤로 이렇게. 자, 이렇게 묶어주면 목 뒤도 풀어주고 여기 소흉근 부분, 어깨 말린 쪽 부분도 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풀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 회원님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에 추울 때 아예 이거를 착용을 하고 오세요. 이렇게 착용하고, 그럼 너무 좋거든요. 착용하고 와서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이 끝나잖아요. 수업 끝나면 요거를 이제 저희 센터 같은 경우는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아서 센터에서 일 분 삼십 초 데워서 또 갈 때 요걸 하고 가요. 그래서 저도 가끔씩 뭐 어디 가거나 근처 갈 때 데워서 이거 착용하고 어차피 코트 입으면 티가 안 나잖아요. 그렇게 사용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회원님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목 같은 경우는 앞에도 풀어주고 뒤에도 풀어주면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다 좀 풀어주셔도 돼요. 좋아요. 약간 뭐 기부스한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목이 한결 편안해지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우리 목 너무 숙이거나 안 좋을 때 일부러 병원에서 이렇게 해놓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마 해보시면 아, 되게 편안하다라는 느낌 받긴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뭐 무릎이나 이런 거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누워서 양 다리를 이렇게 묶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묶는, 묶어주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나는 이제 혹시나 무릎을 한쪽이 아프다, 다쳤다, 삼 번 자세나 이 번 자세 할 때 아프다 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크로스 이렇게 해서 이제 묶어주는 거죠. 뒤로 이렇게 해서 해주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이제 발목을 또 잘 삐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발목에다가 칭칭 감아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앞뒤로 이런 식으로. 뭐 기부스한 것 같죠? 이렇게 해서 또 묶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발목 같은 경우도 한쪽 면만 아니라 앞에, 뒤에, 오른쪽, 왼쪽을 다 좀 풀어주면은 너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만약에 이제 내가 발목이 많이 안 좋거나 삐었거나 이랬을 때는 이런 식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좀 손목이 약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현미팩 같은 경우는 조금 묵직하고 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데워서 반씩을 활용해요. 그러니까 반은 배에, 반은 손에 하거든요. 데운 다음에 얘를 접어요. 접어서 보여드리면 누워요. 눕고 반은 배에다가 대고요. 이렇게 이 손을 여기 안에다가 쏙 집어넣어요. 어, 그래서 혹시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아니면 손가락 마디마디가 아파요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진짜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자면 잠이 솔솔 와요. 그래서 저는 자기 직전에는 항상 이 현미팩을 데워서 이렇게 배를 따뜻하게 하고 손등, 손바닥, 손목을 풀어주고 잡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현대인들 같은 경우는 사무 보거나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운동할 때는 웨이브 베개 이렇게 놓고요. 직접적으로 여기 위에다가 놓고 해주셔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 엘무브 할 때 놓고, 그러면 풀면서 움직임을 주, 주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도 좋고, 또 약간 엘무브를 조금 더 힘들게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이거를 무릎이나 발목에 묶습니다. 이렇게 묶고 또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이건 꼭 현미팩 아니어도 팥팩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엘무브를 진행하셔도 되고요. 이제 아니면은 무릎에다 놓고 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뒤로 묶어서, 왜 우리 걸을 때 모래주머니 차고 막 걷고 막 이런 것도 한동안 막 유행했었잖아요. 약간 그런 것처럼 무게를 조금 더 실어서 조금 힘들게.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하실 필요 없겠죠. 초보자분들은 그냥 따뜻하게 풀어주는 것만 하셔도 돼요. 근데 활용 방법을 이제 알고 계시면 좋으니까 이렇게 놓고, 그러니까 뭐 삼 번 자세 할 때도 쓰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일 번 자세 할 때는 저희가 무게중심 중력선을 회복하기 위해서 허리에다가 착용을 하고 일 번 자세를 하시면 또 좋습니다. 나중에 제가 그거 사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삼 번 자세 할 때는 발목이나 뭐 무릎에 하고 다리 들어 올리는 거 활용하셔도 괜찮고, 이런 식으로 끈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요. 자, 그리고 타원도자기 알려드릴 건데요. 타원도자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 그대로 타원형이에요. 생긴 게. 그래서 이렇게 기다랗게 되어 있는데요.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 똑같이 데웁니다. 데운 다음에 저는 여러분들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덮지는 않을게요. 매트에도 수건을 꼭 깔아주셔야 돼요. 간혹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럼 이게 따뜻한 상태이기 때문에 매트가 혹시 상할 수가 있으니까 항상 바닥에도 수건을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덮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세로로 한번 써볼 거예요. 가로로 쓰셔도 되고 세로로 쓰셔도 되는데 오늘은 배꼽을 중심으로 세로로 이렇게 놓고, 저는 개인적으로 거의 한 달에 한 번 위경련이 굉장히 심하게 왔었어요. 그래서 출근하다가 집에 간 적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증상이 아예 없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위도 근육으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부드럽고 탄력 있는 상태가 돼야 돼요. 근데 경직이 됐다는 거는 많이 위가 많이 굳어져 있다는 거니까 뭐 위하수는 많이 늘어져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 위의 기능을 좀 회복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놓고 엎드리시면 돼요. 배꼽에다 놓고 이렇게 가만히. 근데 초보자분들은 대기만 해도 어! 아파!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만 있으셔도 돼요. 초보자분들은. 자, 이제 가능하면 이렇게 또 내려요. 그쵸? 이렇게 해서 따뜻하게 해서 쉬고 계시면 돼요. 뭐 이 분 하셔도 되고 오 분 해도 되고, 또 이제 여기서 가능하신 분들만 무릎을 접어요. 또 가능하신 분들만 왔다 갔다 합니다. 오른쪽, 왼쪽. 또 이거를 할 때 막 이렇게 소화되는 소리를 내는 분들도 계시고, 음, 굉장히 아파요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할 때 아프다 하면은 다시 올라와서 여기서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뒤꿈치를 이렇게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도자기는 그대로 두고요. 내 몸만 오른쪽으로 일 센티미터 갑니다. 이렇게 움직였어요. 그럼 다시 철푸덕 내려와주고, 그럼 장기가 한쪽으로 이렇게 밀리겠죠? 그러니까 복부 마사지를 도자기를 통해서 셀프로 해주는 거예요. 다시 무릎 접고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놓고. 자, 이제 왼쪽으로 갈 거예요. 배꼽을 중심으로 왼쪽으로. 또 엎드려 주시고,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놓고 가만히만 계셔도 좋아요. 도자기의 장점이 속 깊은 근육까지 풀어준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뭐 많은 움직임보다도 지그시 오랫동안 눌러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 뒤꿈치 돌려서 이런 식으로 활용해 주시고 반대 방향 이렇게. 자, 이제 또 가로로 놔볼게요. 얘가 타원 도자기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가로로 돼 있어요. 가로로 놓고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내가 몸이 내려가요. 그러면은 살짝 타원 도자기가 위에 오겠죠. 거기서 또 꾹 눌러요. 어느 위치에서 아픈지도 잘 기억을 해보세요. 저는 지금 하나도 안 아프거든요. 근데 이제 분명히 초보 회원님들이나 회원님들은 아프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역시 똑같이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반대로도 돌려주시고. 다시 또 위로 올라와요. 배꼽을 중심으로 이제 아래로 내려왔어요. 또 주, 무릎 접고 왔다 갔다. 뒤꿈치 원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거 역시 round shoulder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저 여기 옷을 보면은 여기 라인 보이시나요? 그 라인대로 도자기를 쓰는 거예요. 여기 어깨 보면 여기 라인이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이게 왜 잡혀 있어요? 저희가 이렇게 많이 숙이니까 여기도 옷 이음새가 있잖아요. 자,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요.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제가 항상 시옷자를 기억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다음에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조금 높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수건을 좀 더 도톰한 걸 쓰셔서 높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 라인으로. 그러면 이렇게 해서 또 엎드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쪽 할 때는 방향을 바꿔서 이런 식으로. 대부분 오른쪽이 안 좋긴 한데 좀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목에다가 두고 쓰실 때는 뭐 이건 기본이니까 사실 다 아실 거라 생각 들어요. 뒤통수 바닥에 대고 편하게 이렇게 누워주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허리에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놓고 허리에다가 이렇게. 또 지금 이제 구르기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구르기 할 때 꼬리뼈 많이 까지시는 분들은 엉덩이 들어서 꼬리뼈 쪽에다가 이렇게 살짝 놔줘도 좋아요. 근데 꼬리뼈 상처 났을 때는 하지 마시고요. 꼬리뼈가 상처 난 게 혹시 아물고 난 다음에 딱지 떨어지고 그 다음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세로로 놓고도 이렇게 꼬리뼈가 있으면 이제 오른쪽, 왼쪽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여서 반대쪽 이렇게 풀어주면 확실히 꼬리뼈가 덜 까지고 꼬리뼈가 이렇게 좀 회복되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등에다가 또 할 수 있겠죠. 세로로 놓고 척추뼈와 견갑골 사이에 오늘 수업에도 했었는데요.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가능하신 분들은 골반 위로 쭉 들었다가 내려오고 들었다가 내려오고, 더 가능하신 분들은 뭐 티무브를 해도 되겠죠? 이렇게 반대쪽으로 가서 반대쪽도 왔다 갔다 해서 풀어주셔도 되고, 뭐 등 어디든 다 하셔도 돼요. 어, 나는 좀 등 아래쪽이 아프다. 그럼 아래다가 놓고 이렇게 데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이제 또 측만이 있으신 분들은 반대쪽, 이렇게 커브가 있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사실 요거보단 요것도 도움이 되고요. 투레를 쓰시는 게 또 도움이 되겠죠. 다음에는 또 투레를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올라가는 거예요. 아래부터 꾹 살짝 올리고 꾹 살짝 올리고 꾹. 그럼 저는 지금 이거 했을 때 느낌이 조금씩 다 다르긴 하거든요. 이렇게 또 내려와서 보이시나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또 이제 웨이브 베개랑 크로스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 중심선에다가 웨이브 베개 안에 홈 있는 걸 놔주시고요. 뜨거우겠죠? 그러면 수건 하나 깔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가운데랑 가운데랑 맞아야 돼요. 그래야지 머리 뒤통수가 받쳤을 때 좀 편안하거든요. 그리고 목뼈 칠 번이 많이 튀어나왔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누워서 목에 제일 숙였을 때 많이 튀어, 제일 많이 튀어나오는 게 대추뼈고 칠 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목뼈는 칠 번까지 있는데 목뼈 칠 번에서 가장 많이 후방 변이가 일어나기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심하신 분들은 좀 오랜 시간, 십 분 이상, 사실 한 시간 하셔도 되긴 하는데 좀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풀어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관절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라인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V로 놓으세요 얘기를 해요. 이렇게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보여드리면 여기 안에 동그란 모양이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엎드리고 깨구락지처럼 다리 한쪽 올리고 이렇게 내려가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럼 훨씬 많이 좋아집니다. 저희 회원님들께서 음, 훨씬 편해졌어요 이렇게 마-, 말씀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뭐 비구순 파열 있거나 음, 아니면은 고관절 많이 뭐 소리가 나거나 안 좋으신 분들, 또 반대쪽 할 때는 내려가고 또 한쪽 이렇게 넣고 내려놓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팔꿈치나 뭐 저희 영상에도 있지만 이렇게 무릎에 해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되게 좋았던 거는 이거 저희 회원님께서 또 얘기해 주셨는데, 저는 손목 터널 증후군 있을 때 이렇게 했더니 너무 좋아졌어요 하셨던 분이 계셨거든요. 그냥 티비 볼 때 소파에 여기 팔걸이 있잖아요. 거기다 그냥 올려놓고 이렇게 계셨대요. 어. 근데 되게 많이 좋아하셨다고 했거든요. 꼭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장요근 풀어줄 때는 자, 여기 골반뼈 있고요. 전상 장골극이죠? 거기 안쪽으로 들어가요. 타원도자기가. 그래서 요렇게 들어갑니다. 그때는 이렇게 놓고 아래로 이렇게 들어가요. 배랑 달라요. 배꼽은 지금 여기 있고 얘는 훨씬 아래예요. 거의 고관절 벨트 착용하는 데보다 살짝 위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금 왔다 갔다 해주셔도 되고 가만히 계셔도 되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놓고 내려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풀어주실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이명증이나 뭐 이렇게 좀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따뜻하게 데워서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쪽이 좀 따뜻하게 좀 풀어줄 수 있게끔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잡고 얼굴 마사지 하셔도 돼요. 깨물근. 아, 다나볼이 있으면 좋은데 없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것도 차게 해서도 뭐 눈 같은데 이렇게 해서 붓기 빼는데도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풀어주고 쓸어서 올려주셔도 좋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은 어, 대부분 목이나 이제 허리 정도만 활용을 하실 텐데, 사실 타원 도자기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 어, 효과도 많이 보는 도구예요. 그래서 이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도자기류가 만약에 없다면 조금 따뜻한 류로 해서 우리가 구조까지 변형을 좀 해서 좀 바른 자세를 만들어줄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이거랑 이렇게 현미팩 뭐 둘 중에 하나 정도는 활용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정말 많이 더 활용하는 것 같아요. 그냥 착용하고 움직이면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다가오는 음, 이제 겨울이 또 있잖아요. 그때 좀 따뜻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타원 도자기와 팥팩, 현미팩 사용하는 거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